안녕하세요, 일레코나TV입니다. 렉서스는 도요타의 프리미엄 라인으로 자타공인 세계 최고의 프리미엄 하이브리드 명가입니다. 하이브리드가 곧 미래다를 외치며 줄기차게 한 우물만 팠던 렉서스도 전 세계적인 흐름이 전기차 시장에 진출하기로 했고, 2019년 광저우 모터쇼에서 렉서스 최초의 상용 전기차인 렉서스 UX300e를 선보였습니다. 렉서스는 세계 최고 전기차 시장인 중국에 4월 26일부터 공식 판매하기 시작했으며, 일본과 유럽은 2021년 초에 판매될 예정이며, 국내에는 아직 확정이 되지 않았지만 2022년까지는 도입되지 않을까라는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선 렉서스 UX 시리즈는 준중형 SUV 라인업으로 국내 자동차로 따지면 투싼이나 스포티지, 코란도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국산 준중형 SUV 라인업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2000cc 하이브리드로 UX250H의 경우 공인 연비는 16.7km/L이지만 실제 오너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20km/L는 거뜬하게 넘긴다고 합니다. 외관적으로는 tailgate를 가로지르는 tail light cluster 적용으로 국내에서는 섹시한 뒤태로 마케팅을 했던 차량입니다. 렉서스 UX300e는 UX 라인업을 기반으로 한 순수 전기차이며 토요타 전기차 전용 플랫폼인 eTNGA를 기반으로 개발되었습니다. eTNGA는 다양한 차량의 크기와 구동 방식, 모터의 숫자 등을 유연하게 적용할 수 있어 6개의 글로벌 전기차를 만드는 목표를 세운 도요타의 야심작입니다. 도요타는 전세계 1위 자동차 브랜드이며 그 도요타의 프리미엄 라인인 렉서스에서 나온 첫 전기차라면 얼마나 신경을 썼을까라는 생각을 하며 두근두근한 마음에 차량 스펙을 살펴봤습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배터리 용량과 모터부터 살펴보면 54.35kWh 리튬 이온 배터리를 적용했으며 150W 모터를 적용해 204마력에 30.6 토크의 힘을 발휘하며 최고 속도는 시속 160km이며 제로백은 7.5초입니다. 주행 가능 거리는 NEDC 기준 400km이고 100km당 소비 전력은 13.1kWh입니다. 또 DC 기준으로 0%부터 75%까지 충전 시간이 50분이라고 합니다. 가격은 36만 2천 위안부터 38만 5천 위안으로 우리나라 돈으로 6,200만원대부터 6,600만원 선입니다. 우선 대략적인 스펙과 가격을 살펴봤는데요. 들어봤을 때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이 정도면 훌륭하다, 사고 싶다, 아니면 왜 이래? Lexus 뭐하나? 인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Lexus 이게 최선입니까? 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우선 브랜드 레벨은 같은 급이 아니지만 비슷한 급의 차종인 코나 electric의 중국 버전인 엔시노 EV랑 비교를 해보면 엔시노 EV는 64.2kWh의 배터리를 적용하여 주행 가능 거리가 NEDC 기준 500km입니다. 최고 속도는 170km이며 100km당 소비 전력은 13.8kWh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현대자동차 엔시노와 렉서스 UX300e를 비교하면서 특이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우선 공차 중량과 관련된 것인데요. 보통 배터리의 무게가 차량 무게의 4분의 1가량을 차지하기 때문에 배터리 용량이 많을수록 차가 무거워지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54.35kWh를 적용한 렉서스 UX300e의 공차 중량은 1800kg인데 반해 64.2kWh를 적용한 엔시노 EV는 공차 중량이 1685kg입니다. 그럼 배터리 무게를 빼버리면 엔시노 EV가 더 가벼운 거겠죠. 물론 렉서스 UX300e가 전장 30mm, 전폭 40mm가 더 크기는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무게 차이가 난다는 것은 현대자동차가 경량화를 잘한 것일까요? 아니면 렉서스가 무언가를 더 두둑히 채운 것일까요? 참으로 궁금해집니다. 그리고 또 신기한 것은 두 차량의 연비에 관한 것인데요. 두 차량 모두 같은 출력의 모터를 사용했음에 불구하고 115kg 더 무거운 렉서스 UX300e는 100km를 가는데 3.1kWh를 사용하지만 더 가벼운 엔시노 EV는 100km를 가는데 13.8kWh로 0.7kWh를 더 씁니다. 그런데 배터리 용량 대비 주행 가능 거리를 보면 렉서스 UX300e는 kWh당 7.36km를 가지만 엔시노 EV는 kWh당 7.79km를 갑니다. 이게 왜 이런지 아시는 분은 댓글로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아무튼 우선 렉서스 UX300e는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사용했음에도 불구하고 54kWh의 배터리 용량밖에 적용하지 못한 것이 못내 아쉽습니다. 다양한 차종과 매체에서 조사한 결과를 보면 소비자들이 전기차를 구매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주행 가능 거리인데 지금까지의 기술로서는 배터리 용량과 주행 가능 거리의 연관이 매우 높습니다. 더불어 주행 가능 거리가 400km도 뭔가 애매한 느낌이 듭니다. 400km 중후반 정도만 나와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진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실 배터리 용량과 주행 가능 거리만큼 아쉬운 것이 충전 속도입니다. DC 콤보 기준 최대 50kW입니다.
그렇다면 100kW급 충전기의 속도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아무리 빠른 충전기를 쓰더라도 40kW 중후반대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0%에서 75%까지 50분이라는 충전 시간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렉서스를 배터리 용량과 주행 가능 거리로만 판단하기에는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렉서스의 주특기 중 하나가 확실한 방음과 주행 충격 흡수로 운전자로 하여금 고급스러움을 느끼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렉서스 UX300e 역시 GAC 플랫폼을 적용해서 충격 흡수와 감쇄력을 최적화했으리라 판단됩니다. 그리고 제가 코나 electric 소음편에서도 이야기했듯이 많은 전기차들이 배터리 무게로 인해 차체 무게를 줄이기 위한 감량화를 실행함으로써 방음과 같은 부분을 놓치기 쉬운데 렉서스는 이 부분까지 확실하게 잡았을 거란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 집착에 가까울 정도로 방음에 신경 쓰는 렉서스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바닥에 깔린 배터리가 단순히 배터리 그 이상인 방음벽의 기능을 하도록 해서 하부에서 올라오는 각종 소음에 대해서 신경 썼다고 합니다. 물론 타보지 않고서는 모르는 일이지만 공차 중량 무게가 무거운 것이 단순히 감량화를 하지 못해서 그런 것이 아닐 거란 생각이 들거든요. 개인적으로 궁금한 부분은 paddle shift 감속 4단계 선택입니다. 제가 타는 코나 일렉트릭도 0, 1, 2, 3단계로 조작은 가능하지만 특히 2, 3단계는 악셀에서 발을 떼는 순간 뒤에서 뭔가 잡아당기는 듯한 이질감이 많이 드는 편입니다. 그런데 UX300e는 휘발유 차량의 엔진 브레이크와 같은 자연스러운 감속 조정을 실현했다고 하니 어떤 느낌일지 참으로 궁금합니다. 2020년 1월 지난 4년간 도요타 프리미엄 브랜드 수석 엔지니어로 활동한 코지 사토가 렉서스의 새로운 대표가 되었습니다. 코지 사토의 인터뷰 내용을 살펴보면 렉서스 UX300e가 왜 이렇게 출시되었는지 어느 정도 이해가 되긴 합니다. 그의 말에 따르면 장기적으로 생각한다면 단순히 큰 배터리를 넣는 것보다 하이브리드 시스템 전체를 근본적으로 개선하는 것이다. 이것이 배터리를 기반으로 둔 전기차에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이미 우리는 낮은 CO2 배출량을 구현하고 있다. 라고 했습니다. 이 말을 해석해보면 렉서스는 전기차에도 적용 가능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개선하는 것을 가장 우선으로 두고 있고 이 기술을 적용한 전기차를 곧 출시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즉 지금 출시된 UX300e는 많은 판매량을 목표로 하고 있는 렉서스만의 특별한 기술력이 들어간 차량이기보다는 첫 번째 순수 전기차 출시라는 것에 큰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향후 렉서스가 그토록 강조하는 타쿠미 기술, 즉 장인 기술이 전기차와 만났을 때 어떤 새로운 점이 탄생할지 기대를 해보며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일레코나TV였습니다.